홍준표가 뭐가 있냐 하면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, 또 어려울 때 잘해주는 사람한테 의리를 지키려는 게 있어요.
자기식의 의리가 있어요.
네, 자기식의 의리예요. 깡패 의리 같은 건데요.
맞아요.
홍준표가 미국에 처음 갔을 때 너무 막막하니까 무서움에 막 벌벌 떨었는데 겁이 많거든요. 홍준표가. 이명박이 와가지고 미국 생활을 이제 안내해 준 거예요. 그래서 홍준표가 이명박한테 그 고마움 때문에 계속 이명박 편을 듭니다.
엄청.
줄기차게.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번에 홍준표가 쫓겨났을 때 막 인생이 서럽고 막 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이재명 후보가 이 글을 올린 거잖아요. 그걸 올리기 직전에 이재명 후보도 같이 까는 SNS 글을 올렸었거든요. 너도 한번 당해봐라 잔인하게. 근데 이재명 후보가 좋은 선배님이셨고 뭐 이런 이제 덕담을 했어요.
아니 그냥 썩 지워버렸어요.
그리고 살짝 저기한테 한 게 아쉽다는 쪽으로 같이 통합 정치도 가능하다는 뉘앙스를 풍기자 미국에서 그거 읽고 제가 볼 때 홍준표 울었습니다.
어. 충분히.
감동받아서.
예.
야, 이런 비참한 처지에 놓여 있는 나를 그래도 평가해주고 챙겨주는 사람이 있었네.
많이 노련해지고.
그러자 홍준표가요, 바로 그 SNS 글을 지워요.
웃음이 갖고 지워요?
지웠습니다. 그 이재명 후보 글 올라오자.
어. 음.